금양 주가 해서 뭐하는 회사인지 알아보자 해서 수산화 리튬 그리고 엔씨엠에이 첨가제 사업 이렇게 해서 어, 블로그를 어, 어떤 분이 이렇게 올려놓으셨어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에 올라온 블로그의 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금양의 사업에 대하여 알아보자. 금양의 네 가지 사업. 어, 첫째, 기존 발포제 사업 약 이천억 원 수준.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원통형 배터리 개발 양산 계획 일억 셀 어, 기준 어, 매출액 칠천억 원 예상, 이십사 년 이후 양산 계획. 어, 그리고 수산화 리튬 미세 가공 사업. 그리고 네 번째는 엔씨엠에이 배터리 첨가제, 어, 어, 지르코늄 첨가제라고 합니다. 어, 여기에 이제 설명이 자세히 돼 있는데요. 발포제 사업은요, 어, 칠십 년도, 팔십 년도 시절에 부산이 신발 산업의 메카였던 시절에 함께 성장해온 기업이 있다. 아, 바로 금양이다. 금양이 중추적인 역할을 한 이유는 바로 발포제 생산을 전담했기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발포제는 신발의 깔창이나 밑창에 들어가는 아이템이었다. 신발의 원재료인 피이, 에이비 같은 원재료 발포제가 열을 가하게 되면 어, 첨가제가 부풀어 오르면서 쿠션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 이것이 거품처럼 일어나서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준다. 이게 금양의 발포제다. 발포제는 자동차나 건축 내장재, 신발, 기타 산업재 등 여러 개소에 어, 들어가고 있으며 어, 회사가 어, 원하는 형태로 공급을 해주는 음, 커스터마이징 성격도 어, 가지고 있다. 현재 전세계 마켓 쉐어, 어, 마켓 쉐어의 삼십 퍼센트를 담당할 정도로 나름 큰 capa를 담당하지만 현재 금양의 매출이 이천억 원인 점을 감안할 때 전체 시장이 일조가 안 되는 매우 작은 시장이라고 볼 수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캐시 카우가 있기 때문에 망하지 않는 회사라고 볼 수 있다. 안정적인 수요를 바탕으로 꾸준히 성장이 가능하지만 최근 발포제 사업의 기술을 바탕으로 다른 시장으로의 눈을 돌리려고 하고 있다. 이것이 현재 금양이 나아가는 방향이고 새로운 사업이다. 아, 두 번째 원, 음, 동형 배터리 개발해서 나왔어요.
어, 지난주 금양의 주가를 살펴보면 원통형 배터리 개발에 성공했다는 뉴스와 함께 장대 양봉을 일으키고 하락 마감했다. 금양은 어, 이 년 육 개월간의 개발 끝에 국가공인 품질 인증기관을 통해서 제품 인증을 다 마쳤다는 상태다. 어, 여기서 봐야 할, 될 것은 음, 개발은 한 것이고 아직 양산을 하는 데는 꽤나 시행착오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올해 말까지 이백만 셀 생산을 우선적으로 하고 이십사 년 일억 셀 규모로 오십 배 규모를 늘릴 계획이다. 이백만 셀 기준으로 월 십육만 셀, 이십오 일 기준으로 어, 육천사백 셀 정도니 full capa로 돌리는 의미는 아니고 파일럿 라인 일 개 정도 검토할 것으로 보인다. 시생산하면서 샘플에 대한 테스트 및 품질 검증을 할 것이고 어, 설비에 대한 검증이 완료되면 이십사 년도에 한다는 것인데 쉽지는 않을 것이다. 신사업으로는 충분히 좋은 아이템이지만 결국 양산 성공이 관건인데 현재 일 차적으로 국내 대형 전동 공구회사 두세 곳과 접촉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선수주 영업을 하고 이후 공장 증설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이 부분은 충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다. 현재 추정되는 연간 매출액은 이십사 년 일억 셀 생산 기준으로 육천에서 칠천억 원 수준이다. 전동 공구용 소형 이천백칠십 배터리 일 개당 약 육천 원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세 번째, 수산화 리튬 가공 사업. 양극재를 만드는 데 있어 리튬은 필수이다. 전구체와 리튬을 조합하여 양극재를 만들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리튬에 대한 수요는 이 차 전지를 만드는 데 있어 필수재라고 할 수 있다. 최근 리튬의 가격이 급속하게 오르기 때문에 원가에 대한 부담감이 커지고 배터리 가격도 계속 올라가고 있다. 금양은 리튬 가격이 오르기 전부터 수산화 리튬 가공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했었는데 현 시점에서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나름 잭팟이 터졌다고 볼 수 있다. 중국 네이멍구 자치구에서 뭐, 뭐 이런 그림이 나와 있어요. 리튬 채굴. 일반적으로 광산에서 리튬 원석을 채취한다. 어, 광산에서 잘 쪼개서 모래나 자갈 형태로 만들고 리튬만을 추출하는 가루 형태의 결정 상태로 만든다. 그리고 리튬 화합물을 만드는데 이는 환경오염에 엄청난 영향을 준다. 그래서 중국에 공장이 몰려있다. 특히 내몽고 쪽 금양의 중국 공장이 내몽고 쪽에 위치하고 있다. 어, 다섯 번째, 리튬 화합물, 즉 수산화 리튬을 만드는데 약 사백 마이크론 크기로 분쇄한다. 금양에서 어, 그래서 하는 게 뭐냐면 사백 마이크론 크기로 수산화 리튬 미세 가공하는 작업을 한다고 보면 된다. 여기 작은 글씨로 있는데요. 어, 이에 최근 금양은 최대 일만 팔천 톤, 어, 만 팔백 톤이죠. 규모의 수산화 리튬 가공 설비 구축에 성공했다. 금양 관계자는 보통 이브이 차량 어, 한 대당 사십 킬로그램의 규모의 수산화 리튬이 필요하다. 며 현재 금양은 전기차 이십칠만 대 생산이 가능한 생산 capa를 확보했으며 full capa에 도달할 경우 삼천오백억 원이 넘는 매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어, 이어 수산화 리튬 납품 관련해 글로벌 배터리 및 양극재 업체들이 문의가 쇄도하고 있다면서 현재 이 개 업체와 어, 양산평가 품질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공급 물량 의뢰에 따라 현재 설비 증설도 검토 중에 있다고 덧붙였다. 보통 음, 이브이 차량 한 대당 영 점 영사 톤의 수산화 리튬이 필요하다. 현재 설비 구축된 capa가 만 팔백 톤이니 대략 이브이 기준 이십칠만 대 양산 생산량이다. 금양의 가공기술은 입자가 미세하고 균일하게 가공하는 기술이다. 현재 금양은 삼 마이크론 가공하는 미세 가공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실제 양산은 십 마이크론 수준의 고품질 수산화 리튬 가공 생산이 가능하다. 이차 전지 소재 설비 확충하는 금양, 엘지화학의 납품 준비. 현재 고객사는 엘지화학이며 엘지화학의 양극재를 위한 수산화 리튬으로 보여진다. 일반적으로 삼원계 배터리, 특히 하이니켈향로는 수산화 리튬을 많이 쓰고 엘에프피 같은 배터리는 탄산 리튬을 많이 쓴다. 엘지화학에 납품이 되는 것은 엔씨엠에이 삼원계 배터리에 쓰이는 수산화 리튬이며 여기에 더해 어, 제트알 첨가제 사업까지 할 예정이다. 어, 제트알 지르코늄 첨가제 사업. 어, 네 번째 사업은 지르코늄 첨가제 사업이다. 배터리, 특히 이브이향 나가는 어, 부분에 대해서 화재는 안전성과 직결되는 문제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어, 셀 메이커는 화재 방지를 위해 양극재 배합물이나 첨가제에 대한 부분에 각별히 신경 쓴다. 금양에서 하고 있는 지르코늄 첨가제는 엔씨엠 팔일일 하이니켈 배터리에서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하나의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다. 안정성을 높이고 성능 저감을 해결하기 위함이다. 솔루션으로는 도핑, 내부 구조 안정화로 안정성을 높이는 기술을 하는 방법인데, 지르코늄 첨가제를 넣음으로 양이온 혼합을 방지하고 니켈이 변이 방지를 통하여 어, 이동을 제한하는 방법이다. 도핑 원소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지르코늄이며 충방전 사이클에서 전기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지르코늄이 리튬 공간을 차지하게 되고 니카, 니켈이 리튬 공간을 확산하게 되는 것을 억제하는 기능을 한다. 지르코늄 첨가제의 경우 현재 매출이 많이 발생하고 있지만 엔씨엠에이 배터리에 들어갈 예정이고, 이는 테슬라 모델 Y로 이어지는 배터리 첨가제라고 볼 수 있다. 이 말은 즉슨 테슬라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다. 어, 첫 번째로 테슬라 모델 Y의 엔씨엠에이 배터리 탑재 예정, 어, 두 번째는 엘지에너지 솔루션의 엔씨엠에이 배터리 공급 예정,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엘지화학에서 엔씨엠에이 양극재를 제공 예정, 그리고 네 번째 엘지화학 엔씨엠에이 양극재에 지르코늄 첨가제를 금양에서 공급. 이 프로세서를 생각해 본다면 결국 이번 엔씨엠에이 배터리가 탑재된 신형 모델 Y의 판매량이 증가가 결국 금양의 지르코늄 첨가제 사업에 대한 매출이 크게 늘 것으로 보인다. 이 부분도 크게 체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현재 발포제 사업에서 지르코늄 첨가제 사업, 수산화 리튬 미세 가공 사업, 원통형 배터리 개발, 가장 빠르게 매출로 보답 가능한 건 수산화 리튬 미세 가공 사업이며 다음은 지르코늄 첨가제 사업, 마지막으로는 원통형 배터리 개발인데 세 박자와 더불어 연구 개발 중인 수소전지 사업까지 이어진다면 주가의 상당한 상승이 기대된다. 역시 관건은 엔씨엠에이 배터리의 출하량. 이번 엘지, 지엠, 얼티엄셀즈의 엔씨엠에이 배터리 출하는 결국 지엠의 픽업 트럭과 연결된다. 어, 픽업 트럭은 일반 세단보다 배터리 공급량이 많다. 어, 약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 정도. 어, 그렇다면 매출은 다른 사이트의 배터리보다 매출 상승폭이 크지 않을까라는 단순한 계산이 나온다. 어, 이렇게 올라온 뉴스, 어, 이렇게 블로그 글을 어떤 분이 올리셨는데요. 어, 이렇게 이 기업을 이해하시는데 혹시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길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성공 투자하시고 부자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